또 영화관에 자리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밍모, 밍모.
영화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
네.
아, 정말 재밌게 보신 것 같아요. 표정을 보니까 다들 얼굴이 밝네요. 아, 저도 영화를 한 네 번 정도 봤는데도 아직도 재밌어서 어, 또 이제 한 번 더 보려고 하거든요. <laughs> 그 정도로 또 재밌으니까 여러분들도 한 번 더 봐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고요. 또 재밌게 보셨다니까 너무 뿌듯하네요. 저희가 정말 열심히 연기학원 다니고 이래서 정말 열심히 준비해서 만든 영상인데, 영화인데 여러분들이 재밌게 봐주셨다니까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아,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니까 또 주, 주변 사람들한테 많이 많이 알려주고 친구들한테 자랑도 많이 해주시고 또 인터넷에도 아주 재밌다고 많이 올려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우리 도티즈가 직접 선물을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어, 어, 선물?
바로 친필 사인이 담긴 포스터인데요.
아, 너무 좋은데?
여러분들 좌석 저희가 추첨 미리 했기 때문에 바로 불러드리도록 할게요.
와,
밍모님,
네, D열의 삼 번.
B열 삼 번 관객님. 그러면 가장 가까운 관객에게 갑니다.
아, 자, 아, 이야, 또.
아, 너무 좋길래?
밍모님이 직접 갑니다. 가서 사진도 찍으시고 축하드립니다.
아, 좋겠다.
네, 그럼 바로 우리 옐 언니가 부르는 추첨 번호 갑니다.
네, 저는 B열의 오 번입니다.
B열 오 번. B열 오 번 없나요? 손, 아, 여기 앞에 친구. 축하드려요.
맞아, 도티. 나이스.
축하드려요.
와,
그럼 마지막 행운의 당첨자 도티님이 불러주십니다.
네, 저는 F열 구 번.
F.
어, 잠깐만, 어, 깜짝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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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합니다.
그럼 도티님 직접 전달 드릴게요.
와, 와, 몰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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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팬, 완전 팬이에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고마워요. 어, 아, 축하드려요.
와,
어, 인형을 들고 오셨어. 아, 아, 네, 감사합니다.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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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사진 진짜.